주로 미국 주식시장에 많이 투자하고 있어요. 환율이 급등을 하다 보니까 미국에 투자한 것, 상업용 부동산을 매입했던, 주식을 매입했던 그 자금들은 큰 이익을 그 기록하고 있는 건 사실인데, 지금 트럼프가 관세 폭탄 얘기를 계속해서 강조하는 이유가 뭐, 뭐겠어요? 경상수지 흑자가 과도한 나라들은 알아서 줄이라는 거 아니에요. 그러면 그 줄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? 각국의 통화가치가 상승해야 되잖아요. 엔화 환율은 떨어져야 되고 우리 원화 환율도 떨어져야 된단 말이에요. <laughs> 그렇게 되면 미국에 투자됐던 이 국내 금융자본들, 국제금융기관들은 물론이고 또 이 우리 국내의 금융기관들까지 환차손이 엄청나게 커져요. 우리 환율 지금 천사백오십 원대인데 천 원으로 떨어져 봐요. 환차손만 사십오 퍼센트예요. 그래서 지금 미국에 투자한 국민연금을 비롯한 국내 금융기관들은 물론이고 개인 투자자도 하루빨리 국내로 돌아와야 돼요. 그래야 환차손을 줄일 수 있고 손실을 어, 최소화시킬 수가 있어요. 네, 제 얘기가 안 통할 거예요. 이게 뭐 경험칙으로 미국 투자하면 많이 벌었으니까. 그래도 그렇게 해야 돼요. 그러지 않으면 큰 손실을 입어요.